굉장히 나라 걱정을 엄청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소감을 들으니까. 제가 조금 부끄러운데 저는 그냥 아주 단순히 생각했거든요. 그냥 오늘 밤부터는 좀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 수 있을 것 같다. 새벽에 깼을 때 갑자기 막 탄핵, 계엄, 뭐 헌재 이런 단어들이 머릿속에 떠오르면서 다시 잠을 이루지 못하는 이런 밤이 끝날 것 같아서 되게 좋다. 그런 아마 저 같은 사람이 밖에 돌아다녔나 봐요. 우리 광화문에서 이렇게 사람들 표정이 좋다는 게.
맞습니다.
일단 저는 그런 안도감이랄까?
네.
그걸 많이 느꼈습니다. 저는 이렇게 헌법재판관들이 느낀 게 제가 느낀 거하고 비슷한가 보다라는 이제 느낌을 받았는데, 그 결정 요지 발표한 데에서 제일 눈에 확 들었던 문장이 이제 피청구인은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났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렇게 된 것은 시민들의 저항과 군경의 소극적 임무 수행
네. 네.
덕분이니까 그 피청구인의 어떤 헌법 위반, 법 위반의 중대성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취지의 그 문장이었는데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난 넉 달을 되돌아보면서 뭐가 되돌아볼 때 제일 먼저 저에게 이렇게 떠오르는 장면은 그 계엄의 밤 국회 장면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 달려갔던 시민들, 막 처음에 계엄군이 막 들어올 때 제일 먼저 맞닥뜨린 시민들이 몸으로 막 막잖아요.
네.
몸으로 막 막고 등으로 비비고 그리고 막 소리 지르고. 그게 과거의 계엄 때 없었던 일이잖아요. 그게 저한테는 가장 그 깊게 남아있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이제 군인들이 사실 특수훈련을 받던 군인들인데 막 그렇게 멱살 잡고 막 몸으로 갖다 비비는데도 별반 이렇게 행동을 하지 않고 뭐 일부 구석에서 좀 과격한 행동을 한 군인들도 있긴 있었다는 게 나중에 밝혀졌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망설이고 주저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네. 네.
그게 저한테는 제일 깊게 이렇게 남은 인상인데 그 문장을 들으면서 헌법재판관들도 마찬가지로 그 장면을 그렇게 인식했던 것 같다는 것 때문에 그래서 아마 많은 시민들이 느끼는 상식적인 어떤 판단, 가지는 상식적인 판단에 거의 부합하는 결정문이 나온 게 아니었을까.
음.
그런 점에서 좀 그것도 안도가 됐어요. 이게 사태가 이제 파면으로 일단 종결되었다는 것도 안도감이 왔지만 이 한 사회 안에서 서로 다른 지위에서 서로 다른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함께 겪었던 상황에 대해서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이런 걸 확인한 것 같아서요.
음. 음.
그것도 저는 사실은 오늘 결정문을 들으면서 예, 마음이 많이 위로가 됐습니다.
음.
저한테는. 그게 지금 이 말씀이 이제 전통적인 보수의 관점에서 하시는 걱정이고 어떤 제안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네. 네. 네.
사실 저는 그 각도에서는 생각 안 해봤습니다. 예. 군이 굉장히 큰 타격을 받았다는 건 제가 저도 충분히 인지했는데 이것이 어떤 국가적인 문제라는 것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고요. 다만 이제 그런 것이 필요하다는 거는 다 동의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한민국 국군은 국민을 위하여 일을 하는 존재인데 그 국군의 힘을 국민에 대하여 행사하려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잘못이거든요. 그러니까 군대라는 국가가 보유하고 있는 물리적 강제력, 물리력, 이것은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행사해야 되는데 국군 통수권자가 야당과 국민에 대하여 행사하려고 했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었고, 그리고 그 영관급 중간 지휘관들이죠.
그렇죠.
지휘관들이 이건 뭔가 이상해.
그렇죠. 자율적인 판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 아쉬운 것은 그 사령관급에서 이것은 위헌 위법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부하들을 보호하는 조처를 더 확실히 하고 사실상 항명하는 그런 걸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안 됐고, 영관급에서 사실상 직무를 유기하는 방식으로 소극적으로 항명한 이게 됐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 군의 위상과 사기와 어떤 권위와 또는 국민의 신뢰와 이런 것들을 회복할 수 있을까?
네.
그건 굉장히 중요한 과제라는 것은 진보 보수를 떠나서 누구나 동의할 것 같아요. 방법에서는 차이가 좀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앞으로 논의해볼 충분히 중요한 주제라는 생각은 지금 말씀 듣다 보니까 제가 하게 되네요.
또 한 가지 이번에 그 전문을 발표하면서 낭독을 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8대 0은 8대 0인데 이게 거의 완벽한 8대 0이다. 너무 완벽하게 헌법재판관들이 일치하지 않았느냐. 이게 사실 거리에서 7대 3 정도로 나뉘었던 거랑은 너무 많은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이건 법리니까요.
이것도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법리지. 그 법리는 옳고 그름을 가리는 거지 그 세력 대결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리석은 주장을 100개 모았다고 그 옳은 주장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헌법재판관들이 법리에 따라서 판단했다는 건 자명합니다. 지금 이걸 보면 분명하고요.
네.
그래서 그 법적인 판단이라는 것은 정치적으로 나뉘어진 진영의 숫자의 많고 적음과 직결될 수는 없다. 그런 점을 한 확인했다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근데 4대4, 5대4, 5대3으로.
두 번.